어머, 언니, 이 옷 어디서 샀어요? 너무 예쁘다. 어디 브랜드예요? 이거 비싼 거죠?
아, 이거요? 얼마 안 주고 샀어요. 지난번에 발리 갔다가 예뻐서 샀는데.
그래요? 언니가 입어서 그런가? 엄청 고급져 보이네요.
아, 그래요? 생각보다 질이 좋아요. 입을수록 저도 마음에 드네요.
얘, 넌 참 옷도 많다. 그거 그냥 네 시누이 줘.
네?
별로 비싼 것도 아니라면서. 너 옷도 많잖아. 우리 미네 옷 하나 준다고 당장 벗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시누이가 저렇게 예쁘다고 입을 대는데 줘라. 나 같으면 얼른 벗어 줬겠네.
아니, 입던 옷을 어떻게 줘요?
언니, 저 괜찮아요. 부자 새언니 옷인데 뭐 어때요? 저 주세요.
아, 아가씨, 이거 저도 좋아하는 옷이에요. 똑같은 옷 있으면 아가씨 하나 사주면 좋은데 발리서 산 거라고 또 사지도 못하잖아요. 나중에 아가씨 입을 만한 옷 있으면 가져다 드릴게요.
참 독하다 독해. 그 티쪼가리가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넌 더 비싼 옷도 많잖아. 우리 미네는 맨날 육아에 찌들어서 변변한 옷도 한 벌 못 입고 살아. 새언니가 돼서 원. 누가 비싼 명품을 달라고 그랬나?
아니, 저도 좋아하는 옷이니까 그렇죠.
그럼 당장 하나 사주던지.
네?
네가 얘 옷 좀 사주라고. 너만 예쁜 거 입지 말고. 어머, 그럼 나는 너무 좋겠다.
어, 그럼 같이 요 앞에 백화점이라도 같이 갈래요? 제가 티 몇 장 사줄게요.
어머, 정말이요? 그럼 저는 thank you죠, 언니.
그래요. 그럼 지금 가요.
그래, 얼른 다녀와라. 아니다, 나도 같이 갈까?
어머님까지 왜요? 음식 할 것도 많은데 둘이 얼른 갔다 올게요. 가요, 아가씨. 다음 날. 명절 이런 건 좀 없애면 안 되나. 돈 털리고 기 빨리고 너무 스트레스야. 왜 또? 아가씨는 왜 시댁을 안 가고 명절마다 오는 거야? 거긴 차례 이런 거 안 지내나 보지? 시골인데 왜 안 지내겠어. 미네가 그냥 가기 싫다고 안 가는 것 같더라고. 매제만 가고. 왜? 걔 철딱서니가 없잖아. 시골이어서 불편한 데다 가면 일도 많고 그래서 애 핑계대고 안 가나 봐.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할 도리는 해야지. 어머님도 자기 딸이 그러고 있는데 아무 말 안 하는 거야?
없는 집에 시집가 고생한다고 엄마가 얼마나 안타까워하는데 암묵적 동의. 아, 딸 교육 저렇게 시켜서 어쩌려고. 애도 거의 어머님이 봐주는 것 같던데 아가씨는 일도 안 하잖아. 그러니까 말이야. 옆에서 엄마 등골이나 빼먹고 언제 철들려고 저러는지. 아까도 나 입고 있는 옷 예쁘다고 하도 입을 대서 데리고 나가 옷 몇 벌 사줬잖아. 그랬어? 사준다고 하니 비싼 것만 척척 고르더라. 하여튼 좀 뻔뻔해. 아가씨나 어머님이나. 미안하다. 그래도 어쩌냐. 형편 조금 나은 우리가 베풀어야지. 우린 뭐 땅 파면 돈 나와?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는 모르고 남의 돈 귀한 줄은 몰라요. 나 우리 수민이 어릴 때 어머님이 당신 몸 약하다고 애도 안 봐준다고 해서 혼자 애 봐가며 일했어. 그래놓고 지금은 형편 피니까 자주 오라고 그러고. 하여튼 속 보여. 알아, 알아. 내가 알아주잖아. 노여움 푸시옵소서 중전마마. 치, 맨날 얼렁뚱땅. 일주일 뒤.
언니 바빠요?
아니요, 얘기하세요.
다음 주 엄마 생일인 거 알죠?
네. 매달 모으는 우리 갯돈으로 식당 예약하고 선물 사드리기로 했잖아요.
그런데 언니, 내가 급해서 우리 모은 돈을 좀 썼거든요.
네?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아가씨.
그럼 어떡해요. 당장 우리 아린이 분유값도 없는데.
아가씨, 요즘 나라에서 돈 나오잖아요. 저도 애 키워봐서 알아요. 분유값이 왜 없어요? 아가씨가 또 어디다 쓴 거죠?
언니, 말이 분유값이지. 요즘 김서방이 일을 안 해서 저희 돈 없다고요. 생활비로 좀 썼어요.
그래서요?
그래서 언니가 식당 예약이랑 선물 다 하셔야 할 것 같아서.
제가요? 너무하네요, 아가씨.
어쩌겠어요. 그렇다고 엄마 생일을 망칠 순 없잖아요. 갚아요. 제가 어떻게든 그 돈 통장에 다시 넣어놓을게요.
그걸 어떻게 믿어요? 지난번에도 그랬잖아요. 개를 깨든지 제가 총무를 하든지 그래야겠어요, 아가씨. 이젠 아가씨 못 믿겠어요.
언니, 진짜 사람이 왜 그래요?
제가 뭘요?
아니, 언니는 돈 잘 벌잖아요. 저희보다 형편도 좋으면서 꼭 그렇게 저 자존심 상하게 해야겠어요?
아니, 아가씨가 저희 돈 버는 거 보태준 적 있어요? 같이 동등하게 해야 할 건 해야죠. 이럴 거면 그냥 각자 효도해요. 같이 돈 모을 필요 없이.
언니, 진짜 치사하게 너무하네. 돈 갚는다고요. 그리고 엄마 생신인데 이런 거로 형제들끼리 분란 일으키면 엄마가 기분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냥 넘어가요. 티내지 말고 우리 다 같이 한 것처럼 파티하자고요. 아셨죠?
그럼 빠른 시일 내에 돈 넣어놓으세요. 아시겠어요?
알겠어요. 엄마가 원했던 가방 톡으로 보낼게요. 이걸로 선물 사세요. 다른 건 절대 안 돼요. 꼭 이거 사야 해요.
일주일 뒤.
오늘 너무 기분 좋다. 딸아들 잘 나와놨더니 내가 이런 대접을 다 받고 가방 선물도 너무 마음에 들고. 엄마, 기분 좋아? 그래, 우리 딸 고마워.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지? 내가 뭘, 언니가 고생했지.
고맙다, 유리야. 네. 그런데 이 가방 진짜 어머님 취향인 거 맞아요?
그래. 왜?
아니, 너무 젊은 사람들 취향인 것 같아서.
예, 나도 이런 거 좋아해.
꼭 젊은 사람만 들라는 법 있니? 아니, 그런데 너 얼굴에 뭐 했니? 네?
아니, 멀리서부터 얼굴에 빛이 나더라. 시술 받았어?
아, 아니요. 피부샵 다니는데 거기 원장이 꼼꼼하게 잘 봐주네요. 그래서 이십 회 끊어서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그래? 아니, 우리 미네가 너보다 한참이 어린데 애가 결혼하고 너무 고생을 해서 그런지 피부가 맛이 갔어.
그래요? 전 잘 모르겠던데.
맞아, 맞아. 나 요즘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어. 피부 때문에. 너만 예뻐지지 말고 우리 미네도 좀 데리고 가서 마사지 좀 받고 그래.
네?
거기가 어디니? 네 이름 대고 가서 받으면 되는 거지?
어, 저도 몇 회 안 남았어요.
그래? 그럼 이십 회 더 끊어놔. 우리도 가게. 어디니 그 샵이?
아니, 그건 좀.
왜? 싫으니? 너 사람이 너무 그렇게 인색하면 못 써. 베풀어야 잘 산다. 넌 지질이 없이 사는 네 시누이가 불쌍하지도 않니?
일주일 뒤. 오랜만에 오셨네요. 네, 그동안 좀 바빠서. 엊그제 시어머니랑 아가씨라는 분 왔다 가셨는데. 어, 그래요? 두 분 다 엄청 세련됐던데요. 네? 그 아가씨라는 분은 애엄마 맞아요? 엄청 세련되게 하고 왔던데. 요즘 애땡땡 신상까지 들고. 우리 아가씨가요? 네. 그 가방 어머님한테 선물한 건데. 어? 어머님은 그냥 청가방 들고 오셨던데요. 아, 기막혀. 그럼 어머님한테 선물한 가방을 자기가 쓰려고. 네? 아, 아니에요. 우리 유리 씨도 부자지만 아가씨네도 참 잘 사나 봐요. 자식들이 잘 살아서 시어머님 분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가씨가요? 네. 이번에 강남 아파트 분양받았다고 자랑하던데요. 강남 아파트를요? 네. 모르셨어요? 아, 그럴 리가 없을 텐데. 남편이 재테크를 잘한대요. 유리 씨도 가까이 있는데 정보 좀 얻고 그래요. 진짜 우리 아가씨랑 어머님 맞아요? 네. 두 분이 아주 똑 닮았던데요. 그날 저녁. 아가씨네 강남 아파트 분양받았어? 어, 그런가 보더라. 매제가 뺑뺑 노는 것 같아도 주식이며 부동산이며 돈을 잘 굴리나 보더라고. 뭐야, 그럼 우리보다 부자네. 뭐, 그렇지. 그런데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팔아야 부자지. 아니, 그래도 아가씨가 맨날 돈 없다고 징징대면서 나한테 빌붙을 형편은 아닌 거잖아. 뭘 또 그렇게 빌붙는다고. 맞아. 맨날 빈대같이 빌붙어. 내가 치사해서 하나하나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진짜 날 얼마나 뜯어먹으려고 드는지 알아? 에이, 너무 그렇게 보지 말라니까. 나중에 잘 되면 다 갚겠지. 하, 잘도 그러겠다. 그런 사람이라면 지금부터 이렇게 행동 안 해. 노여움 그만 푸시고요. 당신 명절에 시댁 가기 싫다고 했지? 왜? 뭐 있어? 명절에 싱가포르에서 세미나 잡혔어. 같이 가자. 정말? 그래. 내가 집에다 얘기 잘 할 테니까 이번 명절은 여행 어때? 완전 좋지. 진짜지? 당신이 잘 말할 거지? 당연하지. 당신은 여행 갈 준비나 잘해.
일주일 뒤. 네? 같이 가자고요?
그래. 명절에 너 없이 어떻게 차례상 준비하니? 거기 가서 간단하게 물이라도 한 그릇 떠놓고 차례를 지내는 게 낫지 않겠어? 이 김에 우리도 콧바람도 좀 쐬고.
남편 세미나 있어서 같이 놀지도 못해요, 어머님.
패키지 하면 다 알아서 해주는데 뭔 걱정이니? 너흰 명절날 잠깐 들리기만 해. 우린 우리대로 잘 놀고 있을 테니까.
아버님, 어머님 둘이서요?
예, 우리 둘이 뭔 재미니? 미네네도 같이 갈 거다.
아가씨도요?
그래. 미네가 돈이 없어 신혼여행도 해외로 못 가봤잖아. 이참에 겸사겸사 다녀오고 싶대.
그럼 뭐 그렇게 하세요.
괜찮은 패키지 좀 알아봐라.
네? 제가요?
그래, 물주가 알아봐야지. 그럼 누가 알아봐?
물주요?
그래, 니네가 돈 내야지. 우리가 무슨 돈이 있어? 안 그래?
아니, 저희가 무슨 호구예요. 저흰 같이 놀지도 못하는데 돈을 내라고요?
예, 너는 시애미 시애비 효도여행도 못 보내주니? 그 정도 능력 되잖아.
어머님, 아버님은 그렇다 쳐도 제가 왜 아가씨네 여행 비용까지 다 내야 하는데요. 아가씨도 그 정도 여력 되잖아요.
예, 걔가 무슨 여력이 돼. 어제도 나한테 와서 돈 몇만 원 꿔갔는데 돈 없어 걔네.
돈 없으면 여행을 안 가면 되죠.
너 진짜 이렇게 인색하게 굴 거야? 있는 것들이 더하다니까. 됐다! 너랑 얘기 안 한다. 우리 아들이랑 얘기해야지. 더럽고 치사해서 원.
그날 밤. 그래서? 우리가 여행 비용 다 대주는 거로 했단 말이야? 그럼 어쩌냐. 엄마랑 미네랑 번갈아 전화와서 울며불며 난리치는데. 딱 이번 한 번이야. 내가 다시는 이런 얘기 안 나오게 할게. 이번 한 번만 봐줘. 기막혀. 진짜야, 진짜 마지막. 그럼 이번 여행만 다녀오면 다시는 십 원 한 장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안 쓴다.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 알았어. 약속해. 그럼 패키지 상품은 내가 알아볼게. 어, 정말? 그래주면 고맙고. 보름 뒤.
언니 어디예요?
어디긴 어디예요. 호텔이죠. 잘 도착했어요?
언니, 도대체 여행 패키지를 어떻게 예약한 거예요?
왜요?
아니, 비행기도 너무 적고 호텔도 완전 꽝이에요.
그래요? 평점 나쁘지 않던데. 아가씨, 해외여행 오면 다 그렇게들 다녀요.
언니, 나 더러운 데서 못 자는 거 알죠? 호텔 바꿔줘요.
아가씨, 양심을 좀 챙겨요. 제가 그것까지 해줘야 해요? 호텔 마음에 안 들면 아가씨가 직접 얘기해서 아가씨 돈으로 바꾸세요. 아가씨 영어는 할 줄 알죠?
뭐라고요?
아가씨가 해외여행 간다고 난리쳐서 잡은 여행이잖아요. 여행 경비 그 정도로 대줬으면 나머진 아가씨가 좀 알아서 하라고요. 어, 저는 여기 일정이 좀 빡빡해서요. 이따 또 통화해요.
어, 언니, 언니!
다음 날.
얘, 너 안 오니?
왜요, 어머님?
아니, 나 탈났어. 물똥 싸고 난리야, 지금.
왜요?
아니, 음식이 뭐 잘못됐는지. 아우, 죽겠다.
현지식이 잘 안 맞으셨나 보네. 약 챙겨오셨죠?
약도 없어. 얼른 와. 이건 여행이 아니라 고행이야. 어제 하루 종일 걸어서 발이 퉁퉁 붓고. 덥긴 왜 이렇게 덥니? 말도 안 통해서 답답하고 아주 죽겠어.
어머님, 그게 여행의 묘미예요. 나중에 다 추억이 된다니까요. 컨디션 조절 잘하세요. 오늘 일정 빡빡한 것 같던데.
아니, 나 집에 갈래.
네?
나랑 안 맞는다, 여기. 오늘도 무슨 트레킹 간다고 엄청 걸어야 한다고 하던데. 무서워 죽겠다. 내 집이 제일 편해. 나 그냥 집에 갈래.
어머님이 그러시면 나머지 가족들은요. 다들 엄청 기대하고 왔을 텐데 산통 다 깨시게요?
아이, 진짜. 내가 생각한 여행은 이게 아니었다고. 너 일부러 이런 패키지 예약한 거 아니냐?
인기 많은 거로 했어요. 저도 싱가포르는 처음이라. 오늘은 재미있을 거예요. 잘 따라가 보세요.
야, 이러다 송장 치르겠어.
어머님, 저도 여기 일정이 있어서요. 아가씨한테 얘기하세요.
야, 젊은 것들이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 내가 바디랭귀지로 소통한다니까. 너 언제 오니?
짬이 안 나네요.
아이, 진짜. 물똥 싸서 힘도 하나도 없고. 알았다. 또 연락하마.
네, 어머님. 즐겁게 보내세요.
그날 밤.
언니, 우리 한국 가요.
어머, 왜요? 아직 일정 좀 남았잖아요.
엄마 넘어져서 다리 부러져서 한국 가서 치료받아야 할 것 같아요.
어머, 어쩌다가요?
노인네 물똥 싸서 힘도 없는데 트레킹하니 다리 안 후들거렸겠어요? 돌불이 있는지도 모르고 넘어져서.
어머, 어째요? 다들 고생이겠네.
아, 무슨 해외여행이 이 모양인지. 저도 몸살하는지 으슬으슬 춥고. 하여튼 저희는 가니까 그런 줄 알아요.
알겠어요. 아가씨가 어머님 간호 잘해드리세요. 저희는 며칠만 더 있다 들어갈게요.
언니만 신났네요.
네?
명절도 안 쇠고 편하게 띵까띵까 놀고. 저흰 다신 해외여행 안 갈 것 같은데 이번에 너무 데여서.
어머, 그 정도예요? 어, 아가씨, 저 지금 나가봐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님 간호 잘하고요. 한국에서 봐요.
어, 언니, 선물 사올 거죠?
네? 선물이요?
저 여기서 쇼핑 한 번을 못했어요.
아가씨, 아가씨가 쓴 여행 경비가 얼마나 되는 줄이나 알아요? 그거 다 우리가 냈어요. 여행 경비 다 돌려주면 아가씨 선물 사갈게요.
됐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선물이나 받고 말걸. 알았어요. 한국에서 봐요.
나흘 뒤. 어머, 어머님 괜찮으세요?
너는 이게 괜찮아 보이냐? 아주 내가 죽다 살아났어.
고생 많으셨어요, 어머님.
언니는 얼굴 좋아 보이네요. 수영 많이 하셨나 보네? 좀 탔네요.
네, 저도 오랜만에 해외 나간 거라.
저 한국 가서 열이 사십 도까지 오르고 엄청 아팠어요.
어머, 아가씨도요?
제가 와서 보니까 싱가포르 럭셔리 패키지도 많던데 언니는 뭔 그런 패키지를 예약해서는.
남은 게 그런 거밖에 없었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 제일 싼 거 고르느라.
어머, 아가씨, 저 너무 섭섭하네요. 제가 지금까지 아가씨 뭐 달라고 하면 하나 더 얹어줬으면 좋지 인색하게 군 적 있어요? 저는 같이 놀지도 못하면서 아버님, 어머님, 아가씨 부부까지 여행 경비 대느라 허리가 휘었다고요. 돈 쓰고 욕먹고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왕 쓸 거 잘 좀 하지 그랬어요?
뭐라고요? 아니, 그럼 아가씨 돈으로 아가씨가 하고 싶은 여행하지. 왜 우리 보고 여행 경비 대라고 한 건데요?
언니, 저 돈 없는 거 잘 알면서 진짜 사람 자존심 이렇게 구길 거예요?
아가씨가 돈이 왜 없어요? 강남 아파트 분양받았다면서요. 혼자 실속은 다 차리면서 없는 척하는 거잖아요. 거지같이 진짜.
언니가 그걸 어떻게...
왜요? 밖에 나가서는 온갖 허세 다 부리면서 왜 내 앞에서는 돈 없는 척 빈대 붙는 건데요? 제가 그렇게 만만해요? 제발 그런 식으로 살지 마세요.
아니, 얘네 진짜 돈 없어. 김서방이 여기저기 투자한다고 돈 다 끌어다 써서 얘한테 현금 얼마 안 준다고.
그럼 얼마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되죠. 왜 남의 돈 쉽게 쓰려고 드냐고요. 그리고 돈이 없으면 나가 벌든지. 이건 뭐 기생충같이 들러붙을 생각만 하고.
야, 너 내 딸한테 왜 막말이야?
어머님도 마찬가지예요. 어머님이 저한테 아무렇지도 않게 돈 내놓으라 하시니까 아가씨도 저러는 거 아니에요. 그 애미의 그 딸 아니랄까 봐. 뭐? 뭐?
야, 너 돌았냐? 이게 시애미 앞에서 버릇없이.
저 더 이상 호구짓 안 하려고요. 좋은 게 좋은 거고 가족끼리 베풀고 사는 게 더 마음 편해서 참고 살았는데 당신들은 고마운 줄도 모르고 당연한 줄만 알잖아. 나 어머님 아들하고 약속했어요. 이번 여행 이후로 시댁에 우리 돈 십 원 한 장이라도 들어간다 싶으면 바로 이혼하기로.
뭐? 이혼?
네, 그 정도로 어머님이랑 아가씨 혐오스럽다고요. 알아들어요?
언니, 혐오요? 진짜 말 막하네?
그래야 뻔뻔한 네가 눈 한쪽이라도 깜빡거리지 않겠어? 야, 명품 가방이 갖고 싶으면 네가 벌어서 사. 어디 지 엄마 똥구멍 긁어서 나한테 명품백을 받아내? 못돼 처먹어가지고.
어머, 정말 미쳤나 봐.
미친 건 내가 아니라 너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 어머님, 아들 이혼시키려거든 계속 저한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세요. 이혼하면 저 조용히 이혼 안 해요. 당신네들이 나한테 그동안 뜯어낸 거 다 받아내고 끝낼 거라고.
하, 얘가 협박까지 하네? 그래, 알았어. 다시는 너 안 건드릴게. 됐냐?
아가씨는요?
알았어요. 이제 남처럼 살아요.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다신 저한테 따로 연락하지 마세요. 아, 그리고 어머님한테 매달 드리던 용돈은 이제 안 드릴 거고요. 아가씨는 우리 차 돌려주세요.
뭐?
용돈까지 끊겠다고? 당신들한테 십 원 한 장 안 쓴다고 했잖아요.
언니, 차는 왜요? 그거 저 준 거 아니에요?
어디서 또 얼렁뚱땅? 빌려준 거예요. 차 점검하고 깨끗이 닦아서 집 앞에 가져다 놔요. 알겠어요? 안 했다가는 그냥 확!
아니, 그런데 내 용돈까지 안 주는 건 좀...
어머님, 그 돈이 다 어디로 들어가요? 놀고 먹는 당신 딸 배불리는 데 들어가잖아. 앞으로는 사랑하는 딸한테 용돈 받아 쓰세요. 딸 그만 퍼주고 이제 딸한테 효도 받으시라고요. 저는 그럼 이만 갑니다.
어, 유리야. 그래도 용돈만은 제발. 언니, 차 천천히 주면 안 돼요? 나 내일 어디 가야 하는데. 언니, 언니!
그 후, 네. 하도 괘씸해서 싸구려 여행 패키지 보냈는데 얼마나 통쾌하던지요. 이번 일로 저는 시댁 스트레스에서 완전히 벗어났고요. 그동안 야금야금 시댁에 들어가는 돈이 얼마나 많았던지 딱 끊고 나니 제 호주머니도 두둑해졌습니다. 이 돈으로 저 맛있는 거나 사 먹어야겠네요.